여러분 반갑습니다. 애순입니다. 애순이가 이 수익 타점, 매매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무료니까요. 그냥 선심 쓴다 생각하시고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프롬바이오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요. 지금 끝까지 들으시면요. 구독자 이벤트까지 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전체적인 이 흐름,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관점에 대해서 얘기해드리면서 추가적인 방향성 정확하게 제시해드리는 애순이 타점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가 이 구독자 이벤트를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을 영상 하단에 그리고 후반부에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프롬바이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볼 거예요. 자, 탈모 치료제의 또 다른 수익원이 될 수 있을까라는 움직임과 사업적인 흐름과 그리고 대선 테마주로서의 단기적, 장기적 모멘텀 어떻게 이루어질지 체크해보면서 프롬바이오의 차트적인 부분들까지, 기술적인 부분들까지 체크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프롬바이오 지금 현재 이 탈모 치료제 관련해서의 이슈가 떴어요. 지금 연세대에서 탈모 치료제, 이 탈모 크림이 나왔다. 탈모를 치료하는 이러한 이제 크림을 개발했다는 소식 때문에 탈모 관련주로 묶여있는 프롬바이오에게도 수급이 좀 들어온 모습입니다. 자, 여기에 플러스적으로 대선 테마 강충경 이 프롬바이오 기타비 이 상무이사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캠프에 공식적으로 합류했다라는 소식과 더불어서 엄청나게 수급 거래량 땡겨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바닥에서 조금씩 조금씩 머리를 치켜 세우고 있는 이러한 프롬바이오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가뭄에 단비 내리듯이 너무나도 반가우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이러한 수급들은 언제까지 갈 것이고 또 프롬바이오는 얼마까지 올라갈 것인가 오늘 전체적으로 좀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선 테마주 관련해서의 수급은요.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AI라든가 그리고 전력기기, 신재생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급들이 반복적으로 이 변동성 있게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한쪽으로만 계속 몰리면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대선 테마주의 흐름대로 계속해서 이 왔다 갔다 하면서 수급적인 변동성을 나타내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상승해 줬다가 차익 매물 나누고 나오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기대감으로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수급을 받쳐주는 움직임 나타내고 있는데 프롬바이오는 탈모 관련해서도 움직임 나타내고 있다고 했잖아요. 이거는 단기적으로도 모멘텀 끌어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도 모멘텀을 끌어줄 수 있거든요. 지금 프롬바이오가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는 이유가 실적적인 부분과 또 오너 리스크가 있었어요. 근데 오너적인 부분에서는 길게 이끌어가진 못했지만 실적이 계속해서 하락함에 따라서 주가 역시 실적 따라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지금 장기적으로 주봉 그리고 월봉, 연봉을 보시더라도 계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실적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다시금 올라와 준다면 충분히 예전 자리만큼 올라와 줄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5,000원에서 이제 10,000원까지 부근도 올해 안에는 충분히 찍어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는데, 이 탈모 치료제 관련해서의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공식적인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꾸준하게 프롬바이오가 이 천연 신소재 탈모 신약 탐색 및 개발을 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어서 국내에서도 탈모 관련 환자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2030으로 점점 더 젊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저는 앞으로 이 탈모 관련해서의 국내 탈모 시장 규모가 올라가고 있는 만큼 기대성을 올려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2023년만 해도 이 정도였는데 최근 4년간 전체적으로 탈모 치료제 시장이 22%나 증가가 됐다고 해요. 그리고 세계 시장은 2025년까지 약 27조 원 규모로 어마어마하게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규모로 성장할 것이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27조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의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실적 모멘텀 장기적으로 기대해 볼 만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분 여기 장기적으로나 단기적으로 모멘텀들 나와주고 있는데 2670원까지 조정받을 수 있는 구간 조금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조정의 구간, 그게 아니라면 현재 매물대 라인이 지켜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2870원 라인이 지켜진다 했을 때는요, 그 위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이러한 여력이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이제 3,500원 라인이 강하게 이제 돌파가 되고 나서 올라와 줬을 때는요, 추가적으로 고점 라인이 다시 갱신될 가능성 훨씬 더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장기적으로 저는 10,000원까지 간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0,000원까지 올라올 줄 수 있는 여력이 남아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 건데, 왜냐하면 예전 자리로만큼은 조금 올라와 주지 않을까. 그래서 8,000원 라인까지도 도달할 수 있는 실적으로 주가가 하락했던 이러한 모습을 다시 실적 면에서 다시 메꿔주는 움직임이 나타난다면 충분히 찾을 수 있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프롬바이오 8,000원까지 우리가 볼 건데, 장기적으로 제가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구간이 잘 맞아지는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그 변동폭, 이러한 패턴들 사이에서 파동 사이에서 충분한 수익을 누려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바이오주들은요, 모멘텀, 호재로서의 움직임 안에서 최저에서 최대로의 극대화시킬 수 있는 수익으로 빠르게 우리가 보고 그 다음 자리에서도 물리지 않고 그 관점적인 부분에서 예측한 다음에 수익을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프롬바이오도 충분히 8,000원까지 오는 그 시간 안에, 8,000원, 10,000원까지 오는 시간 안에 충분한 파동을 이용해서 우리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수익 타점, 매매 타점은요, 제가 보고 있는 관점 아래에서 이렇게 충분하게 살 수 있는 자리와 팔 수 있는 자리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애순이 수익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제가 빠르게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010-7371-7454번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구독이라고 남겨주셔서 애순이 방송 구독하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시면요, 선착순 50분께, 그래서 영상을 확인하시자마자 보내주시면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확인하시고 나서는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한 추가 대응 방향과 수익이 나는 애순이 수익 타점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좌 포트폴리오 관리까지 해드려요. 지금 물려 계셔가지고 계좌가 너무 힘들다 하실 수 있는데 제가 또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아니겠습니까? 이 계좌 지켜드리고 또 추가로 현금은 어떻게 관리하면서 또 매달에는 어떤 테마, 몇 월에는 어떤 테마 등 이러한 종목들 타야 될 때, 테마적 대장주를 타야 할 때 이 비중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은지까지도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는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시고요. 왜 애순이 방송을 계속 구독하셔가지고 보셔야 되는지 말씀 좀 드릴게요. 여러분, 애순이 방송 왜 봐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애순이는 자칭 타칭, 지금 수익 타점 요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릴 때마다 저한테 그리고 저랑 소통하시는 분들이 항상 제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이 됐다, 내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됐다 하실 때마다 정말 정말 뿌듯하게 일하고 있어요. 이게 제가 일하는 이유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제가 매일마다 힘을 얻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010-7371-7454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애순이가 계속해서 정확한 수익 매매가 되고 돈이 되는 정보와 매매 타점 보내드립니다. 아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시다 하더라도 10,000원만 일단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10,000원만 진입해 보세요. 그럼 제가 부자 되실 수 있게 보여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전문가 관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관점이 사뭇 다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애순이가 중요한 건데 이 노란 색깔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 관점이다 했을 때는 여기 부분은 지금 이 전문가 애순이의 관점이었는데요. 여기서 수익률이 70%가 차이가 납니다. 자, 꿈비라는 종목도 70% 가져갔는데 저는 현금 비중 그리고 이렇게 정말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에 한해서는요, 정말 단기적으로 5%에서 100%까지의 수익률을 챙겨드릴까 하고 있어요. 자, 무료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에게는 손해되시는 게 없으니까 따라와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도요, 요즘 많이 스마트해지시고 또 혼자 독자적으로 하시고 계신 분들도요, 너무나도 현명하게 잘 하고 계세요. 근데 전체적으로 그럴 때도 이 수익률에서는 차이가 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분석, 기업에 대한 분석을 하면 할수록요, 우리가 끌고 가면서 또 이 장기적인 투자 관점이 어떻게 되냐, 단기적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전체적인 수급 파악과 그리고 이 차트적인 부분에서의 분석도가 좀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지금 하고 계신 것 중에 이 포모라는 현상이 있잖아요. 자, 미국 주식도 그렇고요. 코인도 그렇고 저는 선물이나 코인이나 주식 정말 오랫동안 했었거든요. 약 10년 이상의 차트 분석만 하고요. 거시적 관점부터 기술적 기본적인 분석까지 해 나가면서 고객님들의 이 포트폴리오를 직접적으로 관리해 드릴 수 있는 이 투자자산 운용사의 자격증까지도 가지고 있고 경력까지도 어마어마합니다. 차트 기깔나게 잘 보고요. 자, 경력 면에서도 여러분들이 정말 신뢰가 가득 쌓일 수 있게 경력에서 나오는 이 짬밥에서 나오는 실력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서고 있는 겁니다. 자, 포모 현상, 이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막 올라갈 때 막 따라탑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고점 부근에서 전문가들은 빠져나오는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여기서 조금 살짝만 좀 떨어지더라도 조정이다 하고서 여기서 더 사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물립니다. 자, 물려서 이런 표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어려워하실 필요 없고요. 창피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가 도와드리는 분들이 많잖아요. 제가 APR 관련해서 방송을 드렸었었는데 이때 막 올라가고 있을 때였는데 자, 여기 부분에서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5% 추가할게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APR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딱 요 라인까지, 딱 9,800원 라인, 9,750원 라인까지 조정 받아주고 올라갔어요. 이 조정 때 빼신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비중 추가 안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타신 분들도 있으실 건데요. 많이 불안해하시지 마시고 지금 챙겨드리고 있는 애순이에게 이 리딩에 대한 관점을 맡겨보시면은 향후 내가 관리하지 않아도, 내가 일일이 신경 쓰지 않아도 종목들 내가 관리할 수 있구나. 끝까지 끌고 가면서 나도 수익 볼 수 있구나를 깨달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세요. 추천 종목과 수익 타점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립니다. 010-7371-7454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세요.
전부 다 무료잖아요. 원래 돈을 받고 해야 돼요. 저는 그럴 만한 이제 자격과 그리고 짬이 있었고 돈을 받고 항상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더욱더 많은 분들 만나고 또 이게 공개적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생색나는 게 아니라요. 정말 저는 돈을 챙겨드리는 사람이라서 믿고 따라만 주시면은 돈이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거 그냥 같이만 해주셔도 돈을 버는 건데 아직까지 못 따라오고 계신 분들 많으세요. 그런 분들은요, 이 차트 볼 줄 아시고 뭐 기업 분석하실 줄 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실행력이 없으신 거예요. 이 실행력을 지금 보여주세요. 제가 행동하지 않으면 돈이 벌 수가 없거든요. 근데 나는 돈 벌고 싶다, 나도 부자 되고 싶다라고 마인드 컨트롤, 마음만 가지고 계신 게 아니라 이 실행력으로 보여주셔서 행동을 해주시면요, 돈 버실 수 있어요. 이 번호로 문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포트폴리오 관리, 비중 관리, 지금 물린 종목들의 리딩이 필요하다 하시는 거 다 상관없습니다. 저한테 한탄 하셔도 되고요. 전화 주셔도 돼요. 아시겠죠? 제가 다 책임지고 우리 같이 하실 수 있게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영상 꼭 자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다시 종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프롬바이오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보자면요. 정리하고 마무리해 볼게요. 프롬바이오는 단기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 수급 모멘텀 따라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주가가 회복할 수 있는 모멘텀, 재료로서의 움직임도 계속해서 뒷받침될 가능성. 작년 8월 이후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요. 다시금 상승 가능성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큰 전체적인 이 하락을 이끌 만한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현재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저희가 8,000원에서 10,000원 라인까지는 같이 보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요. 이 라인이 도달할 때까지 제가 추가적인 대응 방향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문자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프롬바이오 이 실적이 나아지는지 2분기, 3분기에 대한 실적들까지도 계속 파악해 보면서 추가적인 대응 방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순이 방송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프롬바이오는 물론이고요. 다른 종목들 더 필요하신 분들은요, 댓글 달아주셔도 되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 다음 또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하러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도 많은 정보들 가지고 알찬 영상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애순이었습니다.